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일링 디렉터 스언독입니다. 오늘 제가 이천이십일 년 가을 겨울 남성 패션 트렌드를 살펴보기 위해 준비한 룩북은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입니다. 엘엠씨는 streetwear가 국내에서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았을 때 특유의 printing과 브랜드 로고 아이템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며 대표적인 국내 streetwear 브랜드로 성장하였는데요. 과연 이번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에서는 어떤 트렌드 스타일과 아이템들이 등장하고 소개되었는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preppy 캐주얼입니다. 이번 시즌도 복종에 관계없이 레트로 무드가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으면서 레트로 무드를 살릴 수 있는 스타일들이 다양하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에서는 캐주얼하면서 레트로한 느낌을 잘 살릴 수 있는 preppy 무드의 아이템들이 다양하게 등장하였습니다. Preppy 스타일에서 많이 활용되는 스트라이프와 체크 패턴에서부터 varsity 자켓까지 다양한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레트로 빈티지입니다. 이번 시즌 에스닉과 빈티지한 printing들은 레트로한 무드를 살려주는 최고의 서포터로 손꼽히면서 다양한 스타일과 아이템에 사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에서도 preppy 무드와 함께 레트로 무드의 캐주얼 룩을 연출하기 위해 빈티지한 스타일과 printing들이 다양하게 활용되었습니다. 살짝 색이 바랜 듯한 컬러와 빈티지한 printing이 돋보이는 가디건에서부터 빈티지한 트랙 자켓과 leopard printing의 퍼코트까지 빈티지한 무드를 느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세 번째, 그래픽 artwork입니다. 우울한 현실을 거부하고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다소 과장된 행복함을 표현하는 디자인들이 이번 시즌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영향으로 캐주얼과 streetwear에서는 카툰 캐릭터 및 키치한 무드의 printing들이 이번 시즌 더욱 많이 등장하는 모습인데요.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에서도 그래픽 artwork로 화려하고 생기발랄한 캐주얼 아이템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카툰 캐릭터 또는 이미지가 들어간 맨투맨에서부터 youth한 무드를 살려주는 키치한 printing이 들어간 니트와 팬츠까지 다양한 아이템의 그래픽 artwork가 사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은 가을 겨울 시즌에도 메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레트로 무드를 기반으로 캐주얼 스타일들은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다양한 예시들을 제시해주는 아웃핏들이 많아서 실제 코디에도 참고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엘엠씨의 이십일 에프더블유 룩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렌드 분석과 컬렉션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